최근 대부업체의 함정이라는 짧은 만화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만화의 출처는 네이버의 베스트 도전 웹툰 코너에 횡설수설 다이어리라는 연재물에 나온 대부업체의 함정편인데요. 30일 무이자 대출, 요즘 TV 광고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광고 문구인데 이 문구의 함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일부 대부업체와 저축은행 같은 경우는요, 이벤트를 통해서 처음 이용하는 고객에 한해서 30일간 이자를 면제해주는 무이자 대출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TV 광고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문구죠. 돈을 빌린 뒤 처음 30일까지는 이자를 면제해주는 그런 방식인데요. 이 때문에 만약 돈을 빌린 뒤 25일 만에 돈을 갚게 된다면 이자 없이 원금만 돌려주는 방식이고요. 사람들은 30일 안에만 돈을 갚으면 이 돈을 공짜로 빌렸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 이 상품과 관련해서 많이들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는데요. 30일 이자 면제 대출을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신용등급이 떨어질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 부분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30일 이자 면제 대출로 이자 없이 공짜로 돈을 빌렸을 수는 있지만 신용등급에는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리면 결정적으로 신용등급이 하락하게 됩니다. 채무 연체 이력도 물론 중요한 요소긴 합니다만 어떤 업체에서도 돈을 빌렸는지 이 개인 신용등급을 평가하는데 그 관련 내용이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30일 무이자 대출을 이용한 소비자 중에서는 시중은행에서 대출이 불가능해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했다라는 이유만으로도 신용등급이 떨어진 것이고요. 특히 제1금융권에서는 대부업체를 이용한 그런 경력, 이력이 있는 사람에게는 신용대출을 더더욱 꺼려합니다. 개인 신용등급이 하락하게 되면 신용거래 제약은 물론 향후 은행권이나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전세대출을 받으려고 할 때 거부당할 수가 있고요. 대출을 상환했다 하더라도 대부업체 이용 기록이 3년 동안 신용평가기관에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에 또 소비자의 발목을 고스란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30일 무이자 유혹에 빠져서 돈을 빌리게 되면 한동안 제2금융권 그리고 제3금융권까지 모두 신용대출만 가능하게 되고요. 대부업체에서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처음에 돈을 무이자로 빌려갔던 사람이 신용등급이 떨어짐으로써 은행이 불가능해지자 자신들 업체를 또다시 이용하게 되는 그러한 부분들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해서 이처럼 30일 무이자 대출을 내걸고 있는 것입니다.
그나마 대출금을 30일 안에 미리 갚으면 다행이지만 갚지 못할 경우에는 법정 최고금리에 해당하는 이자를 지불해야 되는데요. 30일 무이자 대출을 시행하는 대부업체가 대부분 30일 무이자 기간이 끝나면 법정 최고 수준인 27.9%의 이자를 매기고 있습니다. 또 이자가 공짜라는 말에 현혹돼서 대부업체 돈을 빌리는 순간, 채무가 생기는 순간 신용등급은 하락하고 또 만약 문제가 생겨서 보장 기간까지 돈을 갚지 못하게 되면 결국 고리대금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도 사실 30일 동안 무이자로 내가 필요한 돈을 빌려준다라고 하니 현혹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조건도 없고 담보도 없고 또 대상과 심지어 금액에 상관없이 무이자 대출을 해준다고 하니 어느 누가 혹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30일 무이자의 공짜 미끼 속에 엄청난 비용, 내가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그 대가가 숨어 있다라는 것은 간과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라는 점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팝콘경제였습니다.